두 다리를 앞으로 보내겠습니다. 다리를 탈탈탈탈 털어주세요. 다리 편안하게 넓히셔서 발끝 바닥으로 깊게 내려줍니다. 그대로 긴장을 툭 풀어주실 거고요. 손도 한번 편하게 털어보세요. 그대로 오른다리 왼다리 몸쪽으로 가져오실 거고 뒤꿈치 횡부 일직선으로 맞춰보겠습니다. 가슴 앞에서 깍지 마시면 손끝 머리 위로. 자, 내쉬면 손바닥 하늘 기지개를 쭉 펴면서 자신의 몸을 이완시켜주세요. 호흡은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들어가실 거예요. 자, 긴장 풀고 다시 한번 내쉬면서 위로 쭉 올라옵니다. 자, 등을 조이듯이 뒤쪽으로 에너지 주실 거고요. 손을 푸셔서 왼손 내리시고 가슴 시선 하늘 내쉬면서 왼쪽으로 기울기. 엉덩이가 뜨지 않는 선까지 꼭 들어가시고요. 옆구리 쪽에서 오는 자극들을 그대로 느껴보세요. 내쉰 호흡에 좀 더 일 밀리미터, 일 센티미터 내려오실 분들은 좀 더 내려오실 거고요. 계속 호흡하겠습니다. 계속 호흡 들어가세요. 엉덩이는 무조건 바닥에. 엉덩이 뜨신 분들은 왼손으로 바닥을 깊게 밀어줍니다. 마지막 호흡 정리 들어가시고 마시면서 위로 올라오세요. 자, 오른손 바닥에 가슴 시선 하늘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기울기. 자, 호흡은 계속 천천히 자연스럽게. 자, 허리선 옆구리 쪽 이완되는 거 느껴보실 거예요. 자극이 오면 올수록 최대한 깊게 호흡 들어가겠습니다. 한 번 더 일 밀리미터, 일 센티미터 내쉰 호흡에 더 내려오실 거고요. 안 내려오셔도 괜찮습니다. 가슴, 시선, 하늘. 자, 왼손으로 시선 가리지 않도록 최대한 귀 뒤로 넘겨보세요. 조금 더 호흡하겠습니다. 마지막 호흡 정리 들어가시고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내쉬면서 아래로 내려놓으세요. 자, 어깨 위로 쭉 올라오셔서 긴장을 툭 풀어줍니다. 다시 한번 어깨 위로 긴장을 툭 풀고 목을 편안하게 아래로 내리신 상태, 어깨 앞으로 말아지지 않아요. 그대로 몸통 편안하게 움직이시면서 목을 천천히 돌려줍니다.
어깨도 같이 움직이시면서 돌려보실 거예요. 그러면 최대한 크게 원을 그리듯이 돌리실 수 있어요. 자, 고개가 아래로 내려오셨으면은 반대쪽으로도 편안하게 돌려줍니다. 자, 몸 푸는 기혈 풀기 하실 때에는 최대한 천천히 내 몸 이완되도록. 자, 다 돌리셨으면은 계속 고개는 바닥 쪽에 호흡 정리 들어갑니다. 자, 손 앞으로 짚어주실 거예요. 그대로 손 천천히 상체 내려오실 거고. 자, 내려오셨으면 그대로 턱이나 이마 바닥 쪽으로 들어갑니다. 엉덩이가 많이 뜨시는 경우도 있으실 텐데 가능하시면 엉덩이는 무조건 바닥 쪽으로 가능하면 들어가실 거예요. 근데 저도 약간 떨어져요. 약간 떨어지시는 분들은 손으로 바닥을 쭉 미셔서 엉덩이를 좀 더 내려오는 느낌으로 유지하겠습니다. 지금 하체 쪽에서 오는 자극들을 느껴보시면 되세요. 상체는 긴장 푸시면서 계도, 계속 기대, 그대로 호흡 들어갑니다. 마지막 호흡 정리하세요. 자, 자신의 몸 계속 쭉쭉 이완시켜줍니다. 시선은 배꼽 바라보시며 손끝 몸통 쪽으로 걸어오시고요. 그대로 두 다리 뒤로 보내세요. 자, 뒤로 보내셔서 어깨 아래로 손목, 다리 골반 넓이로 벌려줍니다. 자, 고양이 자세. 마시면서 꼬리뼈 위로 배꼽의 긴장, 내쉬며 시선 하늘. 귀 어깨 사이는 계속 멀어지는 느낌으로 들어가세요. 마시며 제자리, 내쉬면서 몸통 둥글게. 자, 괄약근을 꽉 조이며 시선은 배꼽. 자, 손바닥으로 바닥을 쭉 미셔서 자신의 척추 유연하도록 만들어주세요. 마시며 제자리 한 번 더 내쉬면서 꼬리뼈 위로 시선 하늘. 그대로 마시며 제자리, 내쉬면서 몸통 둥글게. 자, 괄약근을 꽉 조이며 시선 배꼽.
그대로 긴장 푸셔서 호흡 유지하겠습니다. 호흡 유지한 상태에서는 이제 팔 쪽에 운동 들어가실 거고요. 유연성 좋아지도록 만들어 볼게요. 자, 오른손으로 바닥을 쭉 미셔서 왼손은 귀 옆에, 시선은 손끝. 자, 이때 골반 엉덩이가 움직이지 않도록 꽉 잡아주실 거고, 내쉰 호흡에 왼손을 하늘 위로 최대한 쭉 올리세요. 이때 오른손으로 바닥을 밀어주실 거고요. 그대로 내쉬면서 왼손 뒤로 크게 원을 그려줍니다. 자, 제자리 왼손 바닥을 밀고 오른손 귀 옆에 시선 손끝. 자, 왼손 바닥 미셔서 마시며 올라오고 내쉬면서 뒤로 크게 원 그리며 제자리. 계속 하체는 움직이지 않도록 만들어 주실 겁니다. 자, 오른손 바닥 미셔서 왼손 귀 옆에 시선 손끝 마시면서 올라오고, 자, 최대한 크게 내쉬면서 뒤로 활짝. 다시 한번 왼손 바닥 밀고 오른손 귀 옆에 마시면서 위로 쭉 올라오고, 자, 내쉬면서 뒤로 크게 원 그리며 제자리 한 번 더 할 거예요. 오른손 바닥 밀고 왼손 귀 옆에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뒤로 크게 원 그리며 제자리. 자, 왼손으로 바닥을 미셔서 오른손 귀 옆에 마시면서 위로 쭉 올라오시고 내쉬면서 뒤로 크게 원 그리시면서 제자리 호흡 정리하겠습니다. 몸에서 일어나는 자신의 몸을, 어, 그대로 느껴주시면 되세요. 자극들을 느껴주실 거예요. 반대쪽으로 원을 그려볼 거예요. 자, 오른손 다시 한번 바닥 미셔서 왼손 뒤로 보내세요. 자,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쭉 밀어줍니다. 그렇죠. 왼손 바닥 밀고 오른손 뒤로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앞으로 손바닥 바닥에 한 번 더 오른손 바닥 미셔서 왼손 뒤로 마시고 위로 내쉬며 앞으로. 좋아요. 하체 움직이지 않도록 왼손 바닥 밀고 마시면서 올라오고 시선 같이 따라가세요. 내쉬면서 아래로 내려줍니다. 더 할 거예요. 오른손 바닥 미셔서 좀 더 힘내세요. 왼손 위로 마시고 에너지 에너지 내쉬면서 앞으로 쭉 후. 왼손 바닥 미셔서 오른손 뒤로 마시면서 올라옵니다. 쭉쭉쭉쭉 내쉬면서 앞으로. 좋아요. 마지막 한 번만 더. 오른손 바닥 밀고 왼손 위로 쭉 올라오세요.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앞으로. 마지막 왼손 바닥 미셔서 오른손 위로 마시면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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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쉬면서 앞으로 쭉 미셔서 호흡 정리. 그대로 손끝 앞으로 삼십 센티미터 이동하시고 꼬리뼈를 위로 보내시면서 가슴 바닥에, 턱 바닥에, 목 디스크 있으신 분들은 이마 바닥으로 들어가 줄게요.
계속 동작은 취하겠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설명 들어주시면 되세요. 동작 취하시면서 어, 나 어깨가 너무 불편한 느낌이 굉장히 강하신 분 계실 수 있어요. 상체 올라오셔서 휴식 잠시 취했다가 다시 한번 왔다 갔다 반복해 주시면 되시고요. 목 디스크 있으신 분들은 꼭 이마를 바닥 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때 에너지는 어떻게 주실 거냐면은 꼬리뼈는 하늘 위로 보내듯이 들어가실 거예요. 그리고 복부 쪽은 긴장을 살짝 주신 상태로 만들어 주실 겁니다. 호흡 조금 더 유지하겠습니다. 나 팔이 날씬해질 거고 내 척추 더욱더 유연해질 거예요. 세 번만 더 호흡하세요. 가슴 바닥에 안 닿으시면은 가슴 아래쪽으로 꼭 쿠션 갖다 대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마지막 호흡합니다. 그대로 열 손가락 쫙 힘주셔서 상체 위로 올라오시고 다시 한번 손 제자리 호흡 정리하실 거예요. 발끝 바닥에 무릎 펴셔서 견자세 down dog 하겠습니다. 다리 모양은 골반 넓이 정도 벌려주실 거고 새끼발가락과 뒤꿈치 일직선 안짱다리처럼 만들어 놓겠습니다. 무릎이 안 펴지시면 분 무릎 살짝 구부리셔서 뒤꿈치 내려놓으실 거고요. 여유로우시면 뒤꿈치로 쭉 무릎 쫙 펴신 상태로 유지하겠습니다. 어, 더욱더 여유로우신 분들은요, 손바닥 쪽으로 에너지 주실 때 새끼손가락 쪽으로 체중 실어지는 게 아니라 약간 더 엄지손가락 쪽으로 좀 더 체중이 실어지고 엄지발가락 쪽으로 체중이 실어지도록 자세를 취해주세요. 계속 호흡 들어갑니다. 마지막 호흡 할게요. 시선은요, 손과 손 사이 바라보셔서 그대로 편안하게 걸어오세요. 자, 걸어오셨으면은 두 다리 십 센티미터 정도의 공간 만들어 주실 거고 고개 아래로 툭. 자, 무릎을 깊게 구부리셔서 허벅지와 복부가 만나도록 들어가십니다. 손은 아래로 툭 내리셔서 손등을 바닥 쪽으로 하실 거고요. 자, 고개 살랑살랑 움직여주세요. 나 목에 긴장 들어가지 않아. 편안하게. 시선은 배꼽 바라보시며 척추 마디마디 위로 올라오세요. 올라오셔서 마지막 시선 정면 어깨 뒤로 활짝 여시고, 자, 내쉬면서 고개 뒤로 툭 입 벌리셔서 허 입으로.
시선 정면 바라보겠습니다. 오늘 서서 하는 자세는 스쿼트 동작으로 하체를 단련하는 동작으로 만들어 주실 거예요. 엉덩이 쪽에 그리고 허벅지 쪽 굉장히 탄력이 생기시고요. 하체 쪽에 근력이 있으셔야지 허리도 강화되는 거 아시죠? 오늘 여기 하체 쪽에 한번 운동해 보겠습니다. 와이드 스쿼트로 들어가실 거고요. 좀 더 넓은 느낌으로 골반 넓이의 두 배 정도, 두세 배 정도 넓게. 혹시 다리가 기신 분들은 더욱더 넓게 벌리는 거 잊지 마세요. 발바닥은 사십오 도 열려두신 상태에서 그대로 그냥 무릎만 살짝 구부려 보세요. 자, 무릎 구부렸는데 나 상체가 막 이렇게 막 내려오신 분들 많으실 수 있어. 맞아. 근데 괜찮아요. 이런 분들은 욕심을 좀 덜 내주시고 허벅지를 좀 더 위로 올라오셔서 엉덩이 더 위로 올라오셔서 상체가 앞으로 내려지지 않고 조금 더 피는 느낌으로 동작을 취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허벅지 힘은 다 들어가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최대한 내 몸에 맞춰서 다치지 않게 훨씬 더 훌륭한 자세로 만들어주시면 더욱더 자극은 깊, 깊, 깊게 오세요. 여유로우신 분들은, 어, 계속, 어, 무릎은 하체를 구부리실 때 상체 계속 시선 정면 쪽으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꼬리뼈는 뒤로 보내듯이 에너지 주실 건데요. 무릎과 발끝 바라봤을 때 무릎이 더 앞으로 확 나오지 않도록 그것만 꼭 집중해 주셔서 무릎 관절 불편하지 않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시면서 위로 올라오세요. 그렇죠. 자, 위로 올라오실 때는 발바닥으로 바닥을 쭉 미셔서 허벅지 안쪽과 엉덩이에 힘이 다 들어가게 해주실 거고 완전히 무릎을 피지 않을 겁니다. 약간 구부린 상태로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괄약근 조이실 거야. 엉덩이에 힘이 꽉 들어가도록 만들어 주겠습니다. 동작할게요. 편안하게 손은 들어가시면 돼. 어깨 긴장 들어가지 않도록 숨 마십니다. 내쉬면서 후 마시고 내쉬고 후 마셔요. 내쉬면서 후 셋 마십니다. 자, 네, 후 마시고 다섯. 자, 호흡 자연스럽게 위로. 자, 여섯 후 마시고 자, 일곱 후 마셔요. 여덟 후 마십니다. 아홉 후 마시고 열 후 올라오세요. 그죠? 조금만 더. 열하나 후 열두 좀 더 홀딩하는 느낌. 후 그쵸? 열셋 후 열넷 계속 들어가세요. 후. 자, 열다섯 후 열여섯 후 열일곱 후 열여덟 힘내세요. 후 열아홉 후 배꼽에 긴장 스물 후, 한 번만 더. 스물하나, 위로 쭉 올라오시고, 스물둘, 후, 스물셋, 올라오세요. 스물넷, 올라오시고, 호흡 자연스럽게 올라오시고, 스물여섯, 올라오시고, 스물일곱, 쭉 올라오시고, 스물여덟, 올라오시고, 자, 스물아홉, 마지막 한 번만 더 올라오세요. 마지막 서른, 쭉 유지 홀딩 올라오세요. 자, 괄약근 꽉 조이겠습니다. 엉덩이에 힘, 배꼽에 긴장. 다리 비틀면서 위로 올라오세요. 다리 탈탈탈탈 털어줄게요. 너무 잘했어요. 그죠? 내 몸에게 칭찬. 오늘은요, 이 하체 쪽을 좀 더 집중하실 거고요. 스쿼트 두 세트 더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잘했다고 칭찬. 다시 한번 자세 정렬해 볼 거예요. 그렇죠. 엉덩이에 힘. 긴장 풀고 어깨, 나는 상체 쪽에 긴장 들어가지 않아. 물 드실 분 편하게 물 들어주세요. 그대로 들어갑니다. 아래로 내리세요. 하나, 올라오시고, 둘, 후. 자, 셋, 후. 괄약근 꽉 조이고, 넷, 홀딩, 후, 다섯, 후, 여섯, 발바닥 바닥 밀고 쭉. 자, 일곱, 올라오세요. 여덟, 올라오시고, 아홉, 올라오시고, 열, 멋져요. 올라오세요. 열하나, 쭉, 열두, 올라오시고, 열셋, 올라오시고, 열넷, 올라. 계속 내 자세 확인할 거예요. 열다섯, 엉덩이 뒤로, 열여섯, 나 많이 상체 안 내려올 거야. 쭉. 자, 열일곱, 상체 정면 올라오시고, 열여덟, 올라오시고, 열아홉, 힘 느껴보세요. 쭉. 스물, 멋져. 이제 열 번만 더. 스물하나, 우, 스물둘, 홀딩, 우, 스물셋, 올라오시고, 스물넷, 후, 스물다섯, 음, 스물여섯, 우, 스물일곱, 그렇죠. 멈추고 쭉, 스물여덟, 쭉, 스물아홉, 멋져요. 마지막 서른. 그렇죠, 그렇죠. 어, 최고, 최고, 최고. 위로 올라오시고. 자, 엉덩이 힘, 괄약근 꽉 조이겠습니다. 무릎 완전히 안 필 거예요. 복부 긴장. 계속 괄약근 꽉 조이세요. 천천히 다리 비틀면서 위로. 그렇지. 호흡 정리. 아유, 잘했다고 칭찬. 그렇죠. 편안하게 칭찬. 딱 한 번 더. 마지막 한 세트. 자세 정면. 멋져요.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사십오 도. 시작할게요. 하나, 둘, 후. 자세 바, 계속 바라보셔야 돼요. 셋, 쭉. 어깨 긴장 안 들어가. 넷, 쭉. 자, 다섯, 쭉. 여섯, 그렇죠. 쭉. 일곱, 올라오시고. 자, 여덟, 엉덩이에 힘 올라오시고. 아홉, 그렇죠. 무릎 완전히 안 필 거예요. 올라오세요. 자, 열, up, 열하나, up, 열둘, up, 열셋, up, 열넷, 발바닥 바닥 밀고 쭉, 열다섯. 그렇지. 올라오실 거야. 열일곱, 발바닥 바닥 밀고, 열여덟. 자, 시선 정면, 어깨 긴장 풀고, 열아홉, 올라오세요. 자, 스물. 딱 열 번만 더 올라오시고, 거의 오셨어요. 열하나, 스물하나. 그렇죠. 후. 스물둘. 올라오시고, 엉덩이 스물셋. 올라오실 거야. 다시 한번 스물넷. 다섯 번만 더. 스물다섯. 그렇지. 후. 스물여섯. 거의 왔어요. 스물일곱. 후. 스물여덟. 멋집니다. 스물아홉. 마지막 위로. 서른. 쭉. 홀딩 홀딩. 거의 왔어. 나 손바닥 바닥에 엉덩이 위로 천천히 올라오세요. 천천히 무릎 천천히 펴고 그대로 호흡 유지. 깊숙하게 호흡. 어, 나 잘했어. 내 하체 칭찬. 편안하게 들어가세요. 천천히 다리 비틀면서 위로 올라오실 거예요. 자, 그대로 시선 배꼽 바라보시고 척추 마디마디 위로 천천히. 배꼽 긴장.
마시면서 정면 어깨 뒤로 활짝 내쉬면서 뒤로 쭉 입 벌리셔서 허 입으로 호흡. 시선 정면에 너무 잘했습니다. 그대로 매트 가운데 앉아주시고 다리 탈탈탈탈. 난 너무 잘했어. 다리 넓게 발끝 바닥에. 나비 자세 취할게요. 발바닥과 발바닥 합장, 합쪽 들어가세요. 합쪽하셨을 때 오늘은요, 발바닥 잡지 않으실 거고 손으로 그냥 바닥을 편안하게 짚어주실 겁니다. 최대한 발 합쪽만 예쁘게 되도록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그대로 내쉬면서 아래로 내려올게요. 어, 하체 계속 자세는 취해 주실 거고요. 자, 하체 특히 엉덩이, 허벅지 쪽, 고관절, 어, 발목과 무릎 쪽에서 오는 자극들을 그대로 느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연스럽게 호흡 들어가겠습니다. 자, 계속 깊게 호흡 들어가실 거예요. 다섯 번만 더 호흡하시고 올라오겠습니다. 어깨 긴장 들어가지 않아요. 나 지금 휴식하는 느낌으로 동작 취할 거예요. 마지막 호흡 정리합니다. 손으로 몸통 쪽으로 걸어오실 거예요. 걸어오셔서 다시 한번 다리 앞으로 다리 탈탈탈탈. 그렇지. 편한 자세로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슴 앞에서 합장하시고 오늘 수련 마치겠습니다. 나마스테.